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죄송합니다. 방금 그 김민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중에 정말 사실이 아닌 걸 자꾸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정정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하시죠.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차량 운행 일지를 내지 말라고 제가 지시했다, 차량 기록을 내지 말라고 했다 그랬는데 어떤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그러면은 차량 운행 일지를 지금이라도 제시하라고.
그건 제가 지시하는 게 아닙니다. 부대에서 알아서 하는 일이지. 그게 왜 제가 지시해서 할 일입니까? 근거가 뭡니까? 제가 지시했다는 근거가. 예, 근거를 주십시오. 어디 있습니까? 아, 예, 반드시 알려주십시오. 근거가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제가 지시할 사항이 아니라니까요. 그 부대에서 부대장이 알아서 할 일이지. 제가 얘기할 사항이 아니라니까요. 제가 왜 관여합니까? 그건 부대에서 알아서 할 일이지.
자, 정리하겠.
장관, 우리가 싸움이나 또는 전쟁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상대를 일단 이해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 저랑 첫 질의를 주고받으실 때 저한테 이야기하다가 화를 내고 사과를 한번 하셨었잖아요.
화낸 적 없습니다.
아, 화를 안 내셨어요? 그 속기록에 써 있는 것 같은데 뭐 됐습니다.
네.
그 이해를 기억을 못 하시면은 제가 블랙요원 리스트 누출 문제를 제기를 했고, 지금 이번에 우리가 경호처장 당시의 비밀 모임 문제를 저희가 제기를 했고, 아까 여인형 어, 그 이거 다시 다시 시작할까요?
의원님 죄송한데 말씀이 잘 안 들리거든요.
그 블랙요원 리스트 문제를 제기하고 비밀 모임 문제를 제기하고 여인형 우리 사령관이 굳이 공개하고 싶지 않고 했던 동선까지 우리가 다 파악하고 있잖아요. 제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야당 의원들 일반의 질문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갖고 하시고, 특히나 제게, 제가 질문할 때 신중하게 하세요. 그 아까 운행일지 문제에 대해서 제기를 했잖아요. 예하부대에서 알아서 하는 일이다. 이것은 사실은 법에 대해서 국감 피감기관의 책임자로서 법에 대한 이해가 없는 굉장히 책임 방기적인 발언이고요. 그걸 떠나서 어, 그렇게 예하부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장관이 이 문제에 대해서 기록을 제출하지 말라고 했다는 근거 기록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그렇다면 이것은 그대로 본다면 장관의 위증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되고요. 두 번째로 그렇지 않다면 그 위증을 제시할 수 있는 근거 기록과 관련한 것을 제게 입수하는 과정에 계셨던 군 간부가 알아서 한 게 되게 되겠죠. 일단 참고로 법을 좀 제시해 드릴게요. 우리 증언감정법을 보면은 <clears throat> 국회 증언감정법 사 조에 보면은 국간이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에 제출 안 할 수 있지만 증언 요구를 받은 날로부터 오 일 이내에 서명하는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즉 우리가 요구했던 것에 대해서 오 일이 지나서도 소명이 온 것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것 하나를 위반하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십사 조를 보면은 선서한 증인이 허위 진술을 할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정역, 징역에 취하는데요. 현재 우리 대한민국 검찰이 어지간한 일 갖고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는 그런 취지에 비춰본다면은 장관은 위증의 경우에 약 십 년 징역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네.
아, 십 년이 아니라 백 년이라도 받을 테니까 말씀하세요, 계속.
자, 그렇고요. 그 또 하나 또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그 경우에 마지막 항에 어, 국정조사를 종료하기 전에 그 자백할 경우에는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하는 제가 조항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저 이거 한 일, 이 분만 더 주십시오. 앞에 잘 안 들린다고 했기 때문에.
일 분 더 드리십시오.
그 제가 아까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아까 제가 첫 질의 때 말씀드렸던 군 이탈, 구타, 휴대폰 반입, 징계에 대한 미보고 등등 무단 보고 누락에 대한 군내의 징계에 대해서 타당하다고 생각했던 장관이 여인형 사령관의 보고 누락에 대해서 그렇게 국가적으로 또 의회에서 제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사 또는 문의조차 하지 않았다는 여인형 장관의 답변을 볼 때 충암 후배에 대한 보호가 과도하다고 생각돼서 제가 지금 장관이 충암 후배는 보호할지언정 이 문제에 대한 기록을 남기게 한 간부를 제가 제시하면 보호 안 할 거라고 난 보기 때문에 내가 보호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근거를 위원장, 양당 간사, 장관, 저 다섯이서 확인한 후에 이것을 처리할 것을 저는 제안하고요. 이것은 이미 그 존재 자체로 장관의 위증 고발,
네, 일 분 더 드리십시오.
아, 계엄 문제를 제가 제기했는데 조사에 의하면, 여론조사에 의하면 가장 보수적이라고 하는 데일리안도 팽팽, 그렇지 않은 조사의 경우에는 가능성이 있다는 공감이 오십 퍼센트가 더 넘습니다. 저는 이 이후에 김용현 장관이나 여인형 사령관의 이 흐리멍텅한 대처가 저는 국민들의 의혹을 합리화시켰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관은 그간 인사청문회 때 내가 제가 질문했을 때 계엄은 가능하지도 않고 본인의 의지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답변하세요.
네, 흐리멍텅한 사람한테는 흐리멍텅한 사람만 보이는 겁니다.
자, 제도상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네. 아, 흐리멍텅한 사람은 흐리멍텅한 사람만 보이는 것이죠.
자, 아,
말씀하세요.
그 장관, 제가 이제 마무리할
위원장님, 여기 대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발언 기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그냥 마무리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일 분 더 드리십시오.
장관, 제가 흐리멍텅하다고 했던 표현이 과했다면 제가 그 표현을 수정하겠습니다. 장관과 여인형 사령관의 적절치 않은 언행이 이러한 저의 문제 제기와 계엄에 대한 국민들의 과반 이상을 넘는 공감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것이 이상하시면 국방부나 방첩사에서 한번 여론조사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충암파 연고주의를 뿌리 뽑겠습니다. 적당히 끝내지 않을 겁니다. 특검, 국조, 필요하면 상설 특검까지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이 민주주의 하에서 문민 장관은요, 여러 가지 견제와 공세에 대해서 품격을 지키면서 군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였던 여러 가지 발언, 차지철, 또 비하 발언 등등 여러 가지가 아, 본인을 비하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공격이 있어도 스스로가 대변하고.
네, 김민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